항상 하는 출석 이벤트입니다. 매일 적정 레벨 던전 또는 상급 던전 4회를 클리어해 출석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날짜별 보상은 이러합니다. 누적 보상입니다. 게임에 접속하고 있는 동안 실험 결과가 모입니다. 실험 결과를 클릭하면 이벤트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한 재화는 연구를 통해 경험치, 엘릭서와 수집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엘릭서는 연금 변환을 통해 이벤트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미션 보상입니다. 연금 변환 보상입니다. 4월 17일까지 진행되며 가격은 39,200세라입니다. 새로운 종결 칭호가 나왔습니다. 외형과 옵션은 이러합니다. 오라의 경우 준종결 오라입니다. 남기검사와 여기검사의 전설 아바타가 나왔습니다. 외형은 이러합니다. 시크릿 카드를 통해 확률에 따라 여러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요 품목은 creature, 오라, 레어무기 클론 아바타 상자, 시부보주, 플래티넘 엠블렘 선택 상자, 아바타 상자입니다. 플티 엠블렘 상자나 레무클 상자의 경우 패키지 출시 초반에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기에 필요한 경우 영상 내용 참고하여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또주 품목입니다. 프리미엄 코인샵입니다. 주요 품목은 크리처와 종말의 계시 상자입니다. 마일리지 상점에 종말의 숭배자 입장권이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게임 접속 시 starting boost up 캡슐을 추가로 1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1월 23일 이벤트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내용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